모든 것을 할 수 있네. 나의 힘 대신 능력의 주로 인해 Nothing is impossible. 강한 성 무너지고 눈먼 자는 뜨며 믿음 안에 살때.
자, 오늘 또 이렇게 귀한 걸음 해주셨습니다. 제가 아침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죠?
예.
사실 우리 동아고등학교에서는 가장 많이 애써주시는 목사님이시고 무엇보다 과거에는 운영위원장도 맡아서 열심히 해주신 우리 임 목사님을 박수로.
저기 이스라엘이야. 저기 눈이 높지 않은 눈이야. 여기는 통로교벽 이스라엘의.
찾으러 가야지.
나 나중에 뽑아온다. 여기까지.
나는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여기가
예수님은 인류 역사 가운데 유일하게 죽으러 태어나신 분이에요. 그분이 태어난 목적은 죽기 위해서 태어났어요. 태어나죠, 그죠? 네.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는 일이었어요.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리에서 오늘 여러분이 행복한 삶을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신 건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이 그 어떤 것에도 방해받지 않고 여러분이 처음 주님이 지으셨던 모습 그대로 살기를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우리 서로에게 의미 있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또 기쁨의 시간이 되게 하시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귀한 이 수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동아고에서도 여러분들이 나는 누구일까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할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저도 고등학생 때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했으니까요. 영어로 설교를 했었습니다.
영어로 하면 영어를 다시 잠비아어로.
네. 네, 이 잠비아는 현지어가 총 70개의 부족이 있어서 70개의 언어가 있는데요. 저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고 저는 확실히 말할 수 있습니다. 핑계대지 않고 우리의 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놀라운 일을 하실 거라는 그 계획을 믿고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요 끝에 이건 뭐예요? 상여자.
네, 그렇게 지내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조금은 알았던 것 같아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그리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예수님이 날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인도하시고 함께 하신다, 이런 말을 들으니까 제 삶에도 조금씩 변화가 일어났어요. 어떤
I believe, I believe in you. 모든 것을 할 수 있네. 나의 힘 대신 능력의 주로 인해 Nothing is impossible. 가난성 무너지고 눈먼 자를 뜨며 믿음 안에 살 때 Nothing is impossible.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yeah. I believe, I believe, yeah, yeah. I believe, I believe in you.
아, 이렇게 다 안 나온 내가 괜찮아. 200만 원 정도는 그냥 안 나오는구나. 이렇게. 네, 지금은 동영상입니다. 아, 그럼 다음. 자, 한 번 더 시작. 1번. 오.
나는 오직 주님만을 따르리. 내 맘의 평안을 느끼게 하시도다.